또 지인들의 또, 또 뭐 대리점 하는 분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제까지 해결하는 거 뭐 차를 빼는 걸 이렇게 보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뭐, 아, 이분 같으면 신뢰가 가겠다 싶어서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하는데 거의 뭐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. 백이십 퍼센트 만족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. 자, 촬영하는 시점이 사월 이십오일인데요. 아, 제가 카메라 전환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출고하는 차량, 아, 지금 <laughs> 사장님이 지금 너무 차가 더러워서, 아, 요즘에 꽃가루가, 아, 날씨가 정말 좋아지고 있지만은 꽃가루가 엄청나게 날리고 있죠. 그리고 또 옆에 여기서 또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, 아, 고객님의 이 차가 먼지가 쌓여서 지금 썬팅 사장님께서 이렇게 딱 깨끗하게 또 다시 한번 닦아 주셨습니다. 자, 오늘 출고 제가 하는 차는 어느덧 어, 신차 해결사의 어, <laughs> 시그니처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자, 기아 쏘렌토 차량 되겠습니다.
All on one track to prove these three-row S U Vs were built for the unstoppable. Kia, movement that inspires.
자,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비티 차량으로서요, 어, 화이트 펄 들어갔고요. 그리고 안에 이따가 보시겠지만 브라운 시트로 해서 그래비티 육 인승 가솔린 사륜 모델 되겠습니다. 해당 옵션으로는 썬루프와 그리고 헤드업 빌트인 캡 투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컴포트가 적용이 된 총 차량가 오천삼십이만 원 차량 되겠습니다. 자, 고객님께서는 멀리 저기 예천에서 올라오셔서 이 차량을 한번 쭉 살펴보시고 픽업을 하러 가실 예정입니다. 고객님께서 먼저 오기 전에 차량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솔린 차량으로서요, 여기 휠 보시면은 그래비티 등급에서 휠이 이렇게 디자인이 변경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컨티넨탈 타이어가 적용돼서 또 고급스러운 타이어까지 적용이 된다 말씀드릴 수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항상 그래비티는 이 측면에 이쪽 몰딩 부분을 보시면은 블랙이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아직 떼기 적입니다. 여기 그래서 보시면은 P 블랙 사양, 이렇게 블랙 색상이 들어간다라는 걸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 같고요. 여기 마찬가지로 또 여기에도 다크 사양 이렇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고객님께서는 원래 아, 하이브리드로 할지 가솔린으로 할지 디젤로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이제 차 자체가 이제 마지막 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뭐 연비보다는 사실상 주행하는데 어느 정도 차도 잘 나가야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을 하셔서 가솔린으로 최종 선택을 하시게 되었고요. 저한테 문의 오시고 결과적으로 차량 뽑으신 게 진행하신 게 불과 삼 주밖에 안 돼서 나가는 차량 되겠습니다. 해당 차량 확실히 그래비티 등급으로 매우 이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. 트렁크 하면은 자, 해당 차량 같은 경우 육 인승 모델로서, 아, 여기 폴딩이 되어 있네요. 작업하시면서 아무래도 시트를 접으셨나 봅니다. 육 인승 모델로서 이게 이 열까지 폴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. 삼 열 폴딩을 하고도 이만큼의 공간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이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. 육 인승 모델로서 이 열 자체도 아무래도 편리하게 돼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열에서의 공간 자체도 넉넉하고요. 위에 썬루프 자체도 이렇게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 개폐형도 가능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탁 트인 시야로서 가족들끼리 운전 쾌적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리브 브라운 시트로 해서 이렇게 차량 내부 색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확실히 그래비티 최종 단계 등급으로서 다양한 옵션까지 다 있다. 옵션 자체도 거의 다 적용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빌트인 캠이 적용이 되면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쏘렌토는 제가 늘 출고하면서 정말 최적의 아, 옵션, 그리고 우리 아버지분들이 <laughs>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요. 여기 레그 서포트 자체가 운전석뿐만 아니라 여기 동승석에도 이렇게 적용이 돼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촬영하다가 지금 고객님 빨리 또 내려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양해를 구하고 인터뷰 한 두 가지 정도 질문 드릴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아, 예.
네, 반갑습니다.
아, 멀리 여기 또 서울까지 올라오셔서 <laughs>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일단은 제가 두 가지 정도 질문 드릴까 하는데 편안하게 말씀 부탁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우선 수많은 자동차가 있습니다. 대표님께서도 차량 고민하시면서 정말 많이 고민하시고 하이브리드로 갈까 가솔린으로 갈까 디젤로 갈까 정말 고민도 많이 하셨는데 쏘렌토도 있고 뭐 현대 또 산타페도 있고 다양한 차들이 있는데 결국엔 이 기아 쏘렌토를 출고하시게 되었습니다. 이 쏘렌토 선택하시게 된 계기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일단 쏘렌토 하면은 뭐 일단 대한민국에도 지금 일 등 판매량을 하고 있고, 시골에 있으면서 암만 해도 좀 자연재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거기에 가장 적합한 차가 가솔린 쏘렌토라고 생각되었기에 이 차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
맞습니다.
아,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아무래도 좀 출력 면에서 딸리다 보니까 가솔린 또 이 점 오 터보다 보니까요, 제가 주행을 해봤었거든요. 실제로 정말 잘 나가고 잘 쓰고 <laughs> 진짜 차에 대한 기본기는 진짜 탄탄한 게 가솔린이 아닌가 선택 잘하신 것 같고요. 특히나 또 시골에 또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자연재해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사륜도 선택하신 거, 안전성 때문에 선택 잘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이자 <laughs> 두 번째 질문을 드릴까 하는데, 아, 솔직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유튜브를 보시고 저를 연락을 주셨는데 수많은 뭐 다양하게 또 딜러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에이전시 활동하는 유튜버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아, 그 중에서 저 신차해결사 선택하셨는데 솔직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떠셨는지.
사실 저는 고향이 지금 경북 예천인데 예천에서 올라왔어요. 예천에서 올라오면서 뭐 그쪽에서도 대리점이라든지 뭐 이런 데도 많고 또 지인들의 또, 또 뭐 대리점 하는 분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어느 날 그 유튜브를 보다가 오정재 해결사 이래갖고 이걸 보게 됐는데, 아, 긴가민가 했는데 연락을 취해보니까 즉각 또 전화를 받으시고 그때그때마다 또 친절하게 또 상담해 주시고, 그래서 또 그것도 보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추이를 추리, 이제까지 해결하는 거 뭐 차를 빼는 걸 이렇게 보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뭐, 아, 이분 같으면은 신뢰가 가겠다 싶어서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하는데 거의 뭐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. 백이십 퍼센트 만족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대표님. 어, 또 극찬에 <laughs> 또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뻔했는데 선물은 제가 챙기질 못했습니다. 제가 나중에 택배로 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.
안 주셔도 됩니다.
아, <laughs> 아닙니다. 찾아주셨는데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 또 제가 소정의 선물 <laughs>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차량 출고하면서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다만 제가 뭐 항상 고객님들께 늘 말씀드리는 건데 차량 신중하게 선택하신 만큼 깨끗하고 안전하게 네, 꼭 주행해 주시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대표님 사업하시는 거 번창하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네, 아, 예.
감사합니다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건강 아니겠습니까? 늘 건강하시고요. <laughs> 대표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지금 쏘렌토 가솔린 제가 출고해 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차 해결사 <laughs> 시그니처 차량이 이 기아 쏘렌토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전에는 뭐 경기가 좋았을 때는 수입차들 정말 많이 팔면서 엑스 식스, 엑스 세븐도 정말 많이 판매했는데요. 다른 차량, 수입 차량 분들도 원하시는 분들 위 상단에 연락처 문의 주시면 제가 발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고요. 이 기아 쏘렌토 고객님께서 극찬을 마다하지 않은 이 차량, 뭐 하이브리드도 다들 칭찬이 많으십니다. 근데 하지만 제가 주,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느낀 결과 가솔린 터보가 주행하는데 아무래도 운전하는 재미라든지 뭐 주행하는 능력, 이런 퍼포먼스 느끼실 분들 같은 경우 가솔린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출고한 기아 쏘렌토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, 국산차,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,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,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, 부족합니다, 대표님. 부족합니다. 부족합니다. 감사합니다, 대표님.